미국 하와이 마우이섬 산불 참사로 숨진 사람이 백 명을 넘었습니다. 아직 완전히 진화되지도 않았고 수색 작업도 더뎌 사망자는 두세 배 늘어날 거라는 전망이 나오는데 시신이 너무 타버려서 아직도 신원이 확인된 사람은 다섯 명밖에 안 됩니다. 이 와중에 보급품을 노리는 범죄 또 사기꾼까지 늘고 있죠. 고정수 기자가 보도합니다.
산불이 할퀴고 간 하와이 마우이섬은 잿더미로 변했습니다. 발생 일주일째, 사망자는 백 명을 넘겼습니다.
Our fatality count is at a hundred and one now. Uh, we've completed twenty-seven percent of the search and rescue as far as territory goes.
현지 시간 십오일 기준 진화율은 약 팔십 퍼센트, 사망자 수는 백육 명으로 늘었습니다. 하와이주 당국은 앞으로 열흘간 최종 사망자가 두세 배 늘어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. 수색 작업의 진행 과정과 천여 명에 이르는 실종자 규모를 고려할 때 이백 명 넘는 사망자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. 강한 불길에 사망자 중 신원이 확인된 사람도 다섯 명에 불과합니다. 백 년 만에 최악 참사에 소극적으로 대응했다고 비판을 받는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조만간 하와이를 방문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My wife Jill and I are gonna travel to Hawaii as soon as we can. That's what I've been talking to the governor about. I don't want to get in the way.
바이든 대통령은 필요한 지원이 무엇인지 직접 확인하겠다고 강조했지만 보급품을 노리는 강도 등 강력 범죄가 늘고 있고 잿더미가 된 땅을 헐값에 사들이려는 투기꾼까지 활개칠 만큼 현지 사정은 악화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MBN 뉴스 고정수입니다.
안녕하세요. 김주하입니다. 공정하고 신속한 MBN 뉴스, 유튜브를 통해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특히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를 보고 싶으시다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하시면 됩니다. 어렵지 않죠? 빠르고 정확한 뉴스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. MBN 뉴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